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10월 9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한글날이죠. 10월 9일 한글날 저녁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공휴일 돼서 편안히 쉬고 계신가요? 그래도 요즘에는 아시안게임, 중국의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대해서 한국 선수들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 또 일본하고 축구 경기 얘기도 많이 하고 있어요. 한동안 언론에 보면 정치권에 꼴 사람은 정치권, 보기 싫은 정치권, 생각도 하기 싫은 정치권, 배워서는 안 될 정치권, 그 정치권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짜증이 났었는데, 중국에서 아시안게임 하는 그 경기를 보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풀었다, 이렇게 주변에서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다행입니다. 다행. 이 정치권에 배울 게 뭐가 있습니까? 그죠? 내로남불, 내 편은 옳고 상대편은 틀리고, 그것밖에 더 있습니까? 뭐 이게 법치국가입니까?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무슨 정치인입니까? 예. 법을 만드는 사람이 법을 안 지키면 뭐 그까지 이게 무슨 법, 저기 정치권입니까? 그게 입법기관이에요. 오늘은 그까지 거 그만두고요. 한글날. 이게 세계적으로 한글이 참 짜임새게 잘 됐다, 과학적으로 잘 됐다는 것이 세계 그 학자들의 평가가 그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이 한글이 말이죠, 정말 배우기가 쉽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이거 시작해서 그것만 하게 되면 배워요. 제가 옛날에 고등학교 다닐 적에 방학 때 되면 동네 마을에 그 사랑방에 가서 아주머니들, 할머니들 한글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분들 그 작은 그 칠판을 만들어 가지고 그 백목은 학교에서 좀 얻어다가 저녁이면 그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저도 정말 그걸 했습니다. 그래서 동네 아주머니들이라든지 할머니들이 한글 다 그 이후에 깨우쳤어요. 그때 무슨 그 아주머니 할머니들이 그 학교 다닐 때도 없고 또 일들 하고 뭐하기 때문에 뭐 무슨 수로 뭐 공부를 이렇게 한글을 배웁니까? 그래서 한글을 그 가르치는 일을 동네 마을에서 많이 했어요. 전 그거를 오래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한글들 많이 깨우쳤어요, 그때. 뭐 그것뿐만 아니라 학교 교실을, 초등학교 교실을 빌려서 젊은 사람들 중학교 못 가는, 그 당시에 중학교 다 거의 다 못 갔어요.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을 강의록을 찾아서 동네 청년들하고 모여서 가르친 적이 있습니다. 한 300명 됐어요. 거기 배우러 나오는 학생이 저보다 나이가 더 많이, 훨씬 많은 사람들, 뭐 7살, 10살까지 많은 그런 청년들도 와서 그 당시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당시 뭐 역사도 배우고 영화도 배우고 뭐 국어도 배우고 사회도 배우고 도덕도 배우고 이런 걸 다 그래도 다 배웠잖아요. 기본적으로 깔 깨우쳤잖아요. 그분들 지금도 사업해서 크게 사업하는 분들도 있어요. 하여튼 한글이, 지금 한글 얘기도 나왔는데요. 이 한글이 그렇게 배우기 쉽습니다. 정말 우리 세종대왕께서 집현전 학자들이 잘 만든 거예요. 근데 한글을 세계로 많이 퍼지게 되면, 영어가 세계 공통어인데요. 한글이 공통어가 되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되지 말라는 법이 있어요? 지금도 세계 뭐 82개 국가 뭐 12만 명인가 몇 명이 한글을 지금 현재 배우고 있다고 그래요, 세계에서요. 그래서 이 한글을 좀 많이 좀 세계에 알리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영어가 공통어가 되고 미국이 아주 큰 나라 잘 사니까 영어를 아주 중요시하잖아요. 한글을 별로 별로 생각한다고요. 별로. 근데 지금 우선 이 주변에 다니면요, 간판이 영어가 너무 많아요. 영어가. 언론이 또 뭐 신문에 뭐 어이구 언론에 쓰다 보면 영어를 많이 쓰는 게 많아요. 물론 약자로 쓰기 때문에 영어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느 정부인가 언제 저희가 젊었을 적에 박정희 대통령 때인가요? 그 간판을 한글로 바꾸기 운동을 한번 전개한 적도 있었습니다. 여튼 한글을 그 지금 현재 무시하는 경시하는 처사가 있다는 건 그렇게 됐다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우선 한글을 중요시하고 우선적하고 그다음에 부수적으로 영어도 겸해서 쓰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다닐 때 영어를 중요시하고 그렇게 영어를 가르치지만요. 영어를 기본적으로만 배우고 그다음에 자기들 전문성을 키울 사람들은 뭐 영어로든지 중국어로든지 일본어로든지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무조건 영어를 우선주의 하는 거는 그거는 나라의 뿌리를 흔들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 영어 하면 영어하고 한글은 한글대로 귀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은요, 한덕수 총리께서 2027년까지 세종학당 350개로 확대하겠다. 이게 한글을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발표한 게 있어서, 아, 정말 잘하셨다. 정말 시적절하다. 옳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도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577돌 한글날, 오늘이 577돌 한글날입니다. 한글을 AI 시대에 이끌 언어로 정부 어문규범 규범 체계적 정비, 85개국서 12만 명 한글 배워, 세계 속 한글 확산 힘쓰겠다. 우리나라부터 해요. 우리나라부터. 걸거리 거리 서울 같은데 거리 가보면요, 다 간판이 영어가 많잖아. 다 영어예요. 이게. 그렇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예요. 다 여기 미국 사람들만 삽니까? 이거는요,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요, 예? 젊은 사람들이 공부 많이 하고 똑똑하다고 그러는데요, 실제 해야 될 지킬 일을 제일 안 지킵니다. 젊은 사람들 예의 있습니까? 예의. 아니, 젊은 사람들이 최고예요. 어른이 있으니까 부모가 있으니까 애들이 있는 거고, 안 그렇습니까? 어미가 있으니까 자식이 있는 거 아니에요. 모든 동물도 그렇고요. 큰 나무가 있으면 그 밑에 작은 나무도 있고, 큰 산이 있으면 작은 산도 있고, 해가 있으면 달도 있고 지구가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젊은 사람들만 최고입니까? 젊은 사람들이 그냥 주관하고 하는 것이 옳은 거예요? 예의를 좀 지키고 예의를 좀 가르치세요, 부모님들. 아주 요즘에 젊은 사람들은 싹수가 없어요. 우리 애들은 안 그렇습니다. 정말 솔직히. 주변에 일단 물어보세요. 한 총리는 이날 세종시 예술의 전당에서 열린 제577돌 한글날 경축식 기념사를 통해 전 세계 석학들이 한글의 독창성과 과학적 우수성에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특히 최근에는 디지털 시대에 가장 적합한 문자로 평가받고 있다라고 말했다. 이날 유럽 순방 중인 한 총리를 대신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대독했다. 한 총리는 한글이 AI 환경에서 가진 잠재력을 언급하며 정부 지원 의지를 강조했다.
한총리는 국내 기업뿐 아니라 글로벌 기업들도 한국어 서비스를 앞다투어 제공하며 우리말에 기반한 AI 환경 구축에 뛰어들고 있다면서 우리 고유의 언어와 문자 체계로 초거대 언어 모델 개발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는 것은 참으로 가슴 벅차고 놀라운 일이라고 말했다. 이어 정부는 AI 디지털 시대에 대비하고 한글의 가치를 더 많은 세계인과 나눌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다면서 AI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한국어 자원을 확대하고 다변화되는 언어 환경에 유연하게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어문 규범을 체계적으로 정비하겠다고 밝혔다. 한총리는 세계 속 한글 확산 강화에 대한 의지도 밝혔다. 그는 지난해 기준 세계 85개국 약 240여 개의 세종학당에서 12만 명의 학생들이 한글을 배웠고 해외 한국어 능력 시험 지원자가 연 37만 명이라고 소개하며 세계 속 한글 확산에도 지속적으로 힘쓰겠다고 했다. 그러면서 정부는 세종학당을 2027년까지 350개소로 확대해 한국 문화를 더욱 넓고 깊이 있게 알리겠다면서 관련 전문 인력의 역량을 이끌어 올리고 국가적 지원을 통해 한글 문화의 산업화와 정보화에도 박차를 가하겠다고 강조했다. 한 총리는 우리의 문화가 K컬처라는 이름으로 세계인의 심장을 두드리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였던 저력의 바탕에도 우리의 한글이 있었다면서 한글에 대한 자긍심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라고 말했다. 세계 지금 현재 85개국에서 240개의 세종학당이 있는데 거기에 한글 배우는 학생들이 12만 명이랍니다. 이걸 앞으로 고부를 늘려서 350개로 늘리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제가 그 아주머니들, 그 다음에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뭐 이런 사람들 학교 그 당시 공부를 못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옛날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 뭐 한 60년도죠, 60년, 1960년도. 그 사람들 사랑방에 가서 밤에만, 낮엔 일들 하시니까 밤에 한글 가르쳤어요. 방학 때요, 여기. 그러니까, 빨리 배워요. 그래 한글 다 알고 또 편지 쓰고 그래서 자랑스럽게 막 이렇게 편지도 쓰고 그랬다고 이렇게 하는데요. 외국인들도 한글을 배우는 거 쉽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한문 배우려고 해봐요. 나도 학교 다닐 때는 한문을 배우는 한문 선생이 있었어요. 한문 과목이 있었어요. 그리고 중고등학교에서 영어 배우는데 영어 선생이 있지만 영어 배우는데 여러분들 영어 배우는데 쉽습니까? 뭐 주어 동사 술어 뭐 해가지고 영문법의 법을 또 문법을 또 배워야 되고 말이지. 영어 또 단어 다 외워야 되고 말이죠. 그 단어 되는데 뭐 여러 가지가 같이 뭐 5개 6개가 조합돼서 단어가 되잖아요. 제가 사우디 측에 사우디어를 좀 배우려고 공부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사우디어도 참 어려워요. 글을 쓰다가 위에 점 찍은 게 많습니다. 한 개 찍은 거, 두 개 찍은 거, 막 세 개 찍은 거, 이렇게 찍은 거, 점 찍은 게 있잖아요. 그 종이에 있다가 종이에 있는 데다가 뭐 심지어 종이에 있는데 글 썼는데 그 위에다가 그 파리가 똥을 싸서 점을 찍겠다는 거예요. <laughs> 점 찍겠다는 거예요. 그 딴 글이 되는 거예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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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습니다. 아, 점 한 개 가지고 이렇게 저기 볼펜으로 점 하나 찍는 거 가지고 글자가 달라집니다. 근데 한글은 딱딱 그냥 지금 현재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기역니은 디을 이거 저기 현재 자음과 모음 그 24개 이것만 배우면 되잖아요. 그러면 글씨 맞추면 조합하면 다 글씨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 와 있는 외국인들이 학생들이 한글 배우는 걸 쉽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들 다 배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한글을 우선치고 내나부터 자랑스러워지지만 건방지게 말이에요. 영어 영어 해가지고 말이죠. 나도 영어 공부하냐고 아주 머리싸움하고 공부를 했는데요. 그 일반적으로 지금 한국에 살면서 영어가 그게 필요합니까? 영어 필요한 사람은 뭐 영어 하는 미국에 살든지 외국 가서 살든지 이래야지. 한국에서는요 그렇진 않잖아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간판 좀 한국말로 바꾸자. 제가 거리 댕기면 간판이 너무 많아요. 아니 영어로 써야 거기 저 장사가 잘 되는 겁니까? 무슨 외국인만 상대하는 그런 회사, 한국 사람 상대하지 않고 그런 간판이라면 영어로 해도 되겠죠. 외국인들이 찾기 쉽게. 근데 지금 현재 보면 말이죠. 뭐 역전에도 보면 영어를 갖다 다 섞어놓고 말이죠. 영어를 써놓고 말이죠. 물론 영어를 잘하는 건 좋아요. 세계 뭐 공통어로 제1호니까 많이 배우는 거 좋은데요. 그러나 한국을 널리 세계에 보급해서 빨리 그 사람들이 자기 나라 배우는 것보다 한국말 배우는 게 한국어 배우는 게 더 쉽고 뭔 말이냐 빨리 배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자손 후대에는 한국어가 세계 공통어가 되면 어떨 거예요? 아, 영어 너무 복잡하고 너무 힘들어. 한국어로 자. 세계 사람들이 많이 쓰면 공통어가 되는 거 아닙니까? 세계 사람들이.
그래서 오늘 한글날을 맞이해서 한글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조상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가 한글을 갖다가 더욱 많이 발전시키고 세계에 너무 확산하는데 그런데 신경 쓰자 이렇게 생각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덕수 총리가 한글날을 맞이해서 아주 잘했습니다. 350개가 아니고 700개라도 더 늘리고 1000개라도 더 늘리세요. 그래서 한국어를 많이 쓰게끔 하면 그만큼 한국 국위선양이 되는 겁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게 우리 후손들한테. 아, 지금 이 시대는 이렇게 산다고 해가지고 우리 후손들도 그렇게 질질 매고 질질 끌어다니면서 살면 되겠습니까? 세계 어떤 국이 돼야지. 노력도 하고 머리도 있고. 근데 이 젊은 사람들 교육이 틀려가지고요. 이 학교 교육이 말이야. 이 전교조가 있어가지고요. 젊은 사람들 다 별어놨어요. 우리나라는 이 문교 정책이 전교조 그거 왜 처리를 못하고 말이죠. 내가 볼 때는요. 학생들을 제대로 교육을 시켜야 제대로 된 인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야 정치, 경제, 사회에 있는 모든 그 지도자들이 올바른 상태에서 사람 같은 사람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겁니다. 요즘엔요, 그저 이기주의라고 그러는데 그게 좋은 겁니까? 부모들 생각 좀 하세요. 한글날 맞이해서 자녀들 갖다 예의 좀 가르치고 좀 한글에 중요시하는 것도 좀 알려주고 말이죠. 공부 잘하는 게 1등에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의가 잘 돼 있어야 됩니다. 인간이 돼야지. 인간이. 아이고, 내가 요즘에 보면 거리 댕기다 보면요, 젊은 사람들 보면요, 내가 오히려 이렇게 고개 돌리고 가요. 아주 깔손하고요. 담배 빡빡 피워요. 여자고 남자고 젊은 사람들 말이에요. 아, 담배 피는 거 자기 개인적이지만요. 그래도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래서 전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도 가다 담배 빡빡 피우고 그러면 길 가기 뭐니까 길 건너서 이렇게 가가요. 피해서 간다고. 아예 우선 내 몸에 좋으라고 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말이에요. 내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여튼 오늘 577돌 한글을 맞이해서 세종학원을 외국에다 더 많이 확대한다. 이렇게 하는 국무총리의 그 지사에 대해서 정말 잘했습니다. 환영합니다. 하는 뜻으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히 쉬시고 내일부터 시작하는 또 일터에서 열심히 일해보십시다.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